안녕하세요. 행운주는 제이입니다. 어, 오늘 월요일 첫 시작이 어, 됐는데, 일단 시장은 어, 그렇게 뭐 좋게 올라가지도 않고, 지금 이젠 뭐 양도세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대주주들 이제 세금 안 내려고 물량 뭐 팔고 하는 그런 부분이 좀 나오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주가가 그렇게 거의 바이오주 빼고는 어, 상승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시장이 어, 좀 재미가 없는 그런 시장이었고, 일단은 어, 크리스마스 내일 장이 이제 산타가 될지 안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현재 뭐 위치는 크게 문제 있는 위치는 아니고, 어, 코스타, 코스피도 지금 이천이백을 아직 어, 하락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코스닥은 현재는 구간은 그렇게 걱정할 구간은 아닌 것 같고요. 일단은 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수급이 이제 외국인이 또 집을 나갔어요. 개인은 어, 좀 파는 건 그래도 좋은 어, 효과인데, 이제 기관이 좀 사고 외국인이 다 팔아 제꼈네요. 외국인이 같이 쌍포로 들어오고 개인이 팔면 더 좋은데, 일단 내일 아마 시장을 좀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어, 그리고 좀 특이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진칼이 이제 지분 싸움하면서 이제 한진칼하고 이제 대한항공 한진칼 오까지 지금 거의 상한가가 이렇게 나왔고, 어, 한진칼도 거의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. 그리고 뭐가 있나, 네, 에이치엘비가 다시 또, 어, 에이치엘비, 아이고, 어, 에이치엘비 파워 다시 또 올라왔네요. 이 종목은 삼천 원대 제가 이, 이 종목 반토막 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하게 반토막이 났죠. 그래서 다시 뭐 올라가면 좋겠지만 뭐 일단은 뭐 또 다른 뭐 뉴스 때문에 뭐 올라갈 수 있겠죠. 어, 그리고 좀 내려보면 에이치엘 생명과학 뭐 이것도 좀 많이 내렸다가 또 다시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네요. 어, 그리고 에이디테크놀로지는 제가 추천했던 종목인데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좀 더 올라가고 있네요. 아이쓰리 시스템 이것도 어, 오늘 좀 칠 퍼센트 정도 올랐죠. 이게 만 팔천오백오십 원에 추천해서 이만 천 원까지 목표가를 잡았던 건데 현재 이만 이천구백 원이니까 아마 자율주행 관련해서 어, 카메라, 적외선 카메라 이제 한국 최초로 그런 뉴스가 또 나오면서 어, 더 이제 더 올라가고 시장이 이제 확 이제 활성화되다 보니까 더 올라간 뭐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거의 이제 범양건영 이것도 천팔백오 원에 추천했던 건데 삼천 원까지 좀 올라갔고요. 일단은 뭐 이런 자리죠. 그래서 뭐 좀 기다리면 오르는 부분이 많은데 좀 못 기다리고 파시고 또는 여기서 손절하시고 막 그런 분들도 있을 거고, 어, 라온피플, 어, 이것도 지켜봐야 될 종목입니다. 어, 이 종목 제가 신규상장주 때 추천하고 거의 카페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씩 다 거의 다 수익을 보셨는데, 어, 이 종목은 어, 진입을 좀 챙겨 좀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이네요. 어, 그리고 이제는 제약바이오는 제가 안 하는데 이거는 이제 단타 신규 상장주고 이제 삼 일째죠. 오늘이 삼 일째고, 어, 메드팩토, 어, 뉴스가 또 나왔죠. 얘네, 어, 팩토서팁이라는, 어, 뭐 연구 결과가 이제 좋게 나왔다고 그런 뉴스가 뜨면서 일단은 거의, 어, 수급을 보면 거의 첫날만 팔고 두 번째 날에는 기관하고 외인이 쌍포로다가 샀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외인 기관이 다 샀고, 현재 이 종목도 제가 장중에, 어, 이 자리를 돌파하면 돌파는 했었죠. 그래서 오늘, 어, 제가 요 자리 삼만 육천이백 원 자리를, 어, 이 자리, 요 자리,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해주면, 어, 이 종목이 좀 상승하게 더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거다 카페 글을 올려드렸는데, 어, 여기서 뉴스가 아마 나왔을 거예요. 저는 이런 뉴스는 몰랐고, 어, 그만 호가창하고, 어, 차트 위치 상으로 했을 때 또 외인 수급이 기관하고 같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갖고, 어, 얘 뭔가 있겠구나 했는데 역시나 여기서 뉴스가 나왔습니다. 뉴스가 일단 고점에서 뉴스가 나오면 위험한데 바닥에서 뉴스가 나오는 거는 감, 어, 간종을 해봐야 돼요. 그래서 아마 내일 이 종목 한번 어, 좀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. 어, 급등 한번 나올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그렇고, 혹시나 이 종목이 어, 물려 있으신 분도 있고 손절하신 분도 있을 건데, 이게 제가 추천 식으로 단타 접근하라고 어, 괜찮은 종목이어서 바로 올려갔다가 또, 또 하락을 했죠. 하락을 해서 어, 거의 이제 기다리신 분도 있을 거고 손실 보시는 분도 있고 어, 손절하신 분도 있을 건데, 혹시나 또 제 영상을 보고 들어가실 분이 있다고 하면 어, 손절가는 일단은 최대 여기 저점 삼만 사천칠백 원 이탈하면 무조건 칼 손절해야 되고요. 제가 볼 땐 지켜줄 것 같고, 그리고 첫 번째로는 이제 여기 자리 삼만 칠천 요, 요 자리, 이 자리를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어, 삼만 사천팔백오십 원이죠. 삼만 사천팔백오십 원을 이탈을 하면 어, 손절할 각오하고, 여기서 여기까지 손절하면 거의 칠 퍼센트 정도니까 내일 아마 이거 올라가지 않을까. 지금 기간이 이렇게 들어온 거 보면 어, 뭔가 있어요. 뉴스들이 터졌고, 일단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내일 한번 이 종목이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어, 일단은 뭐 여기까지 올리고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고요. 일단은 삼만 칠천 이게 얼마야? 그죠? 삼만 칠천팔백 원, 삼만 칠천팔백 원 자리를 어, 내일 돌파하면 위로다가 쭉 올라갈 것이고, 이 자리를 또 뭐 돌파했다 밀리면 다시 또 횡보하던지 그런 어, 현상이 나올 것 같으니까 어, 공부하는 차원에서 한번 참고하셔서 매매하실 때 어, 소량으로 매매하시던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자리 삼만 오천 원 요 자리는 이탈을 좀 안 하는 쪽으로 해야 되고, 일단은 뭐 여기까지 삼만 사천칠백 원 여기니까 충분히 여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내일 또 갭으로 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종목 뭐 슈팅 나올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삼 일차 기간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뭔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챙겨 어, 보면 단타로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라온피플. 라온피플은 에이아이 관련주인데 이, 이것도 뉴스도 나왔죠. 그래서 에이아이 정부에서 정책으로 다 하고 있는 거고, 얘네가 상당히 매력적인 기업이에요. 어, 그래서 이 기업이 어, 재무 뭐 이런 쪽으로 보면 벌써 손익은 다 이제 달성을 했고, 영업이익도 작년 대비했을 때 오십육억인 팔십칠억이고 당기순이익이 구십이억이에요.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이십 퍼센트씩 계속 증가되고 있고 순이익도 엄청나게 증가되고 있어요. 신규 상장주지만 어, 보호예수 물량 한 달권 다 풀렸고, 그래도 하, 주가는 하락은 안 하고 있고 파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. 저는 이거 목표가 하면 이만 원, 어, 무조건 돌파할 걸로 보고 있고, 또 여기가 치과 쪽에 이제 어, 에이아이를 해서 어, 사람 그 모양 그런 거를 이제 본 떠 갖고서 이제 치과 의사들이 어, 치-, 뭐야, 이런 뭐 뭐라고 해야 되나, 치과 그런 이제 어, 치아 상태라든지 그런 거를 미리 에이아이로 해서 어, 미리 이제 본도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기업이에요. 그리고 교통 관련해서 그런 것도 좀 하고 있고, 여기 보시면은 뭐 카메라 모듈 그걸로 해서 에이아이 뭐 골프 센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뭐 여기에 치과 관련해서 어디 있었더라? 어, 에이아이 카메라 모듈 검사기, 얘네가 검사 그런 것도 보면은 엄청나게 뛰어나요. 그래서 에이아이 머신 그런 것도 있고, 그래서 에이아이가 점점 더, 어, 산업이 더 성장될 예정이고 하기 때문에 어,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지만은 어, 그리고 교통 이런 것도 이제 에이아이로 해서 사전에 이제 체크하고, 어, 이런 거 이제, 어, 쓰리디 영상 기술해서 음, 인공지능, 아니, 좀 알고리즘을 해서 이제 잇몸 치아 이런 것까지도 다 해서, 어, 의사들이 편하게끔 다 이렇게 만드는 그런 기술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이천십 년, 이십 년 이후에 이제 치과 쪽에 이게, 어, 좀 뭐 시장에 더 많이 들어가면 엄청나게 매출 성장이 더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, 얘네 에이아이 그 검사하는 장비도 보니까 엄청나게 뛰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고 이 종목도 한번 체크해서, 어, 제가 볼 때는 거의 저점은 찍은 것 같고, 신규주다 보니까 뭐 위험성은 있지만 그래도 재무 쪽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재무 비율도 뭐 부채도 십이 퍼센트밖에 없고 유보율 빵빵하고 유동비율, 당좌비율도 천 퍼센트가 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엄청나게 괜찮은 기업이고요. 다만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제가 추천 만 사천 원쯤에 추천해서 이제 만 팔천 원까지 빠졌다 여기까지, 아, 만 팔천 원 올라갔다가 이만, 아, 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여기 빠졌다가 다시 좀 하락을 했는데, 어, 이 종목은 어, 여기 자리를 지금 지지만 해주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현재 여기까지 좀 밀린 부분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어, 이 종목은 이제 여기 자리를 이제 만 팔천육백칠십 원 이 자리를 이제 돌파하면, 어, 슈팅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현재, 어, 은근슬쩍 저점을 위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으니까 어, 이런 종목 한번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래 눌릴 때 사시면 좋을 것 같고 눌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뭐, 뭐 이런 뉴스도 뭐 나왔어요. 그래서 카메라 모듈 검사기와 에이아이 머신 강자, 그래서 뭐 아이비 투자증권 뭐 해서 이런 얘기도 나오고, 그래서 이십 년도에는 영업이익 육십 퍼센트 성장할 거라고 증권사 추천도 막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신규 상장 때부터 좀 알아갖고 이렇게 좀 체크를 했었는데, 정부에서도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런 뭐 장관 수상 뭐 이런 것도 나왔죠. 그래서 라온피플이 좀 괜찮은 기업이니까 에이아이 관련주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마 장기적으로도 끌고 가도 괜찮은 종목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캐리소프트는 어 좀 많이 좀 손절도 했을, 했을 거고 신규상장이 많이 눌렸는데, 일단은 분봉상으로 했을 때 얘가 지금 갭으로다가 십오 시 삼십 분에 올라가 있고, 시간에도 지금 현재 어 좀 삼 퍼센트 정도가 좀 올라가 있습니다. 뭐 뉴스가 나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 이 종목도 한번 어 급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. 이제 바닥도 어느 정도 좀 많이 하락한 것 같은데 일단은 내일 어떻게 나오는지 좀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얘는 구천 원 이상 돌파해야지 아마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니까 참고 그냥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내일 분봉상으로 했을 때 여기를 이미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내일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레이언스는 제가 주말에 추천했던 어, 종목이고, 일단은 뭐 오늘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좀 올랐네요. 올랐고 아직 뭐 오르기는 아직 멀었고, 여기 자리 돌파해주면 아마 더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. 못해도 만 오천 원 이 자리는 아마 갈 겁니다. 제 생각에는 몇 달만 보유하면 여기 자리는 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모아 나가는 전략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아이쓰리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이것도 만 팔천 원대 추천을 했었는데 언제야? 일월 팔일, 일월 십팔일이죠. 일월 십팔일이면은 거의 일 년 가까이 되는 겁니다. 거의 일 년 가까이 돼서 만 팔천 원에 추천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또 빠졌다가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만 오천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지금 이만 원대를 지금 다시 또 뚫어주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확실히, 어, 좀 부각되는 종목은 좀 기다리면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내일, 어, 내일 또 시장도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보고요. 일단 단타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신규 상장도 메드팩토 손절가 잡고 진입하시면 아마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. 바이오주는 저는 추천 안 하는데 이거 신규 상장 단타로 짧게 접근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, 근데 이게 또 뉴스가 또 나왔고 현재 주가 위치로 했을 때 기관 수급이, 아, 수급으로 봤을 때 어, 약간 좀 수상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만 돌파하면 사만 원만 돌파해주면 어, 고점도 아마 뚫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, 일단은 한번 흐름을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라온피플하고 캐리소프트하고 내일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공부 차원에서 같이 예, 봤으면 네, 좋겠습니다. 예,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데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